뇌졸증의 증상은 매우 급격하게 나타나며 빠르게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의 증상은 주로 뇌의 특정 부위의 혈류가 차단되거나 출혈이 발생할 때 나타나며 다음과 같은 주요 증상이 있습니다. 얼굴의 비대칭. 한쪽 얼굴이 처지거나 미소를 짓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확인하는 방법은 양쪽 얼굴에 미소를 지어보거나 입을 다물어 보세요. 팔이나 다리의 약화 또는 마비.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쪽 팔을 들 수 없거나 다리를 움직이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하기 어려움. 언어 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며 말이 어눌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말을 할 때 발음이 부정확해지거나 언어가 뒤섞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시력 변화. 한쪽 눈이 흐려지거나 두 눈 중 하나가 시야에서 사라지거나 시야가 겹쳐 보일 수 있습니다. 심한 두통. 갑작스럽고 매우 강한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리의 한쪽에서 매우 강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균형 감각 상실. 갑작스럽게 걷기 어려워지거나 균형을 잃고 비틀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지러움 또는 혼란. 갑자기 어지럽거나 혼란스러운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억력이 일시적으로 떨어지거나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구토와 메스꺼움. 뇌졸중이 발생할 때 구토나 메스꺼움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특히 두통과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시간에 따라 손상이 커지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처치를 받고 병원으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생명이라는 말처럼 뇌졸중 발생 후 34시간 이내 치료를 받는 것이 최선입니다. 따라서 위와 같은 증상이 보이면 즉시 119를 호출하여 응급조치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